한국적인 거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야겠다기보다는 한국적인 이 춤사위는 당연히 바탕에 있을 거니까 미래적으로 한번 해석을 더 해봐야겠다는, 처음 시작을 오류라는 그런 관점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오류에서부터 이 저희가 발전해 나가는 진화의 계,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사람이 만든 인위적인 뜻으로 맨 메이드로 한 명의 무용수가 스타트, 다른 동작으로 스타트가 되면 또 이렇게 퍼져나가고, 또 한 명이 이렇게 영향을 주게 되면 또 다른 쪽으로 에너지를 계속 파생, 전파하는 반향이 일어나는 그런 움직임으로 이렇게 작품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인간과 인공적인 특이점에 대한 정말 그 앞으로 일어날 무슨 뭐 미래적인 이야기, 아니면 인간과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, 기계에 대한 이야기, 매체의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이거는 영상 디자이너가 더 조금 더 리드해서 가는 그런 부분이고, 영상이 계속 흘러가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그 조그마한 틈 사이에 잘 자세히 보면 사람이 그 원시인부터 에이아이 기계가 되는 과정까지 이렇게 진화되는 그, 그런 그림들도 있을 거고요. 가상현실을 어떻게 보일 것인가, 그게 무대에서 실제로 가능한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무용수는 가상의 공간을 체험하고 있고, 이 실제로 춤추고 있는 무대에서 춤추는 무용수는 가상 안에 있는 공간의 무용수가 되거든요. 어떤 게 가상이고 어떤 게 현실인지 그거에 대한 생각 자체를 개념적으로 이거를 깨는 거거든요. 공간이 이 공간마저도 이미 가상이라면 현실이 또 다르, 또 다르게 확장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, 그 뒤 무대마저도 해체가 되고 그 다음 공간이 있다는 걸 약간의 암시하는.
국립무용단을 만난 소감이 어떠세요?
깜짝 놀랐어요. 움직임이 현대 전공하는 사람이 봤을 때도 이게 인간이 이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가, 아니면 이렇게 정말 기계처럼 움직일 수 있는가 하고 놀랄 정도로.